We'll keep them busy as long as we can.
Give them hell, Chief.
외계인과 싸우는 군인들이 등장하는 비디오 게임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 미국 국토안보부 에스엔에스에 등장하는데요. 자세히 보니 채용 홍보글입니다. 아니, 대체 누굴 뽑길래 비디오 게임으로 홍보하는 걸까요? 요즘 미국 사회를 뒤흔들고 있는 복면 쓴 이들.
너무 이게 말이 안 되는 사건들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좀 공포를 달고 이제 일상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입니다. 정부 연방 요원인 아이스를 뽑는 이 공고에 외계인을 물리치는 내용의 게임이 전면에 등장하면서 에스엔에스엔 비판의 댓글이 이어졌는데요.
아니 이게 현실 맞아? 무슨 정부 공식 페이지를 십 대처럼 운영하냐? 당신네들이 헤일로를 망치고 있어.
르네 굿 사망 사건 이후에도 아이스 총격에 미국 시민이 다치거나 사망하는 일이 잇따르자 현지에선 아이스 요원을 모집하는 방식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I'm just saying you're not gonna get responsible professionals when you tell them the job is a freaking awesome video game, okay?
전쟁 게임에서나 사용되는 대량 살상의 이미지 언어를 그대로 차용했었다는 것이 과연 공권력을 가진 국가기관의 채용 메시지로 쓰이기에 적합한가라는 의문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또 아이스 요원으로 뽑으려는 사람들이 애국 팟캐스트를 즐겨 듣거나 총기 애호가들이라는 내부 문건이 유출돼 파장이 일었고요. 심지어 이들이 제대로 된 신원조사도 받지 않은 채 훈련에 투입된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어요.
The officials telling N B C News the recruits were placed in ICE's training program before the agency determined that they had either failed drug tests, had disqualifying criminal backgrounds, or had not met the physical or academic requirements to serve.
미국도 연방 모든 기관들이 적정한 선발 기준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대규모로 채용이 만 명에서 만 사천 명 한꺼번에 이루어지면서 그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선발 기준이 거의 무시되고 있다. 심지어 문맹률이 굉장히 높은 집단들이 거기에 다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 보면 아무나 좀 받아들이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
이렇다 보니 아이스에 대한 미국 내부의 시선도 곱지 않은데요.
친하게 지내는 미국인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런 상황들이 미국에서 발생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비현실적이고 좀 말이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단속하는 모습을 보면 이곳에서는 아이스 요원들이 오합지졸이라는 생각이 대부분이고요. 마스크를 쓰고 신분을 감추는 그 모습이 본인들도 떳떳하지 못하는 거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스에 대한 논란이 이어지면서 트럼프 정부의 이민정책 지지율은 역대 최저치를 찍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스가 계속해서 거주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니 교민들도 상당히 불안해하고 있다고 해요.
지나가면서도 아이스 차량들이 어떤 차를 멈추어 세우고 검문하는 걸 봤고요. 유색인종이 어느 집에 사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다닌다고도 들었고, 학교나 유치원 같은 데에서도 불법적이고 폭력적인 단속들을 해서 등하원 시간에 학부모들이 순번을 정해서 순찰을 돌고 있어요. 거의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을 살고 있으면서 분노도 있지만 되게 슬픈 마음도 들어요.
이런 상황에 마크 러팔로를 비롯한 할리우드 배우들과 오바마, 바이든 등 전직 대통령들까지도 비판에 나섰는데요.
What's going on in our country right now is absolutely horrific. ICE, what they're doing is Really the worst of the worst of humanity.
악화하는 여론에 주춤한 트럼프 대통령이 담당 책임자를 경질하기도 했지만 아이스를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올림픽에 파견하겠다고 선언하면서 또 다른 논란이 일고 있어요.
Molto preoccupato, parecchio preoccupato, non penso che sia quello che abbiamo bisogno oggi e soprattutto considerato quello che sta succedendo là, penso che non sia una
심지어 이탈리아는 다른 나라잖아요. 최근에 아이스 요원이 에콰도르 영사관에 함부로 진입해가지고 외교적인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일이 이제 벌어지고 있는데 부작용이 일어나고 있고 그것이 사회 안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 논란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아이스의 규모는 더 커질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의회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아이스에 삼백억 달러, 우리 돈 약 사십삼조 원을 더 사용하는 데 승인했기 때문입니다.
And a part of that was specifically set aside so that ICE could hire upwards of ten thousand new officers. Once they get those on board, that would mean that there would be more than twenty-two thousand ICE officers working for the agency, making it quite possibly the single largest federal law enforcement agency in American history.
잇따른 시민권자 총격 사망으로 충격에 빠진 미국. 부실한 채용 절차에 올림픽 파견까지 아이스에 대한 논란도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아이스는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 과연 미국은 평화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Back up. More, more, more.